역대상 6장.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알과 헤르본과 우시엘이어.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요 아론의 자녀는 나닥과 아비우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며. 엘르아살은 비느아스를 낳고 비느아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부키를 낳고 부키는 우시를 낳고. 부시는 스라히아를 낳고, 스라히아는 무라예을 낳고, 무라예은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이둡을 낳고, 아이둡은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이마아스를 낳고, 아이마아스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요하나를 낳고, 요하나는 아사랴를 낳았으니, 이 아사랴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랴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이두을 낳고, 아이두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힐기야를 낳고, 힐기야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 여호사닥도 가니라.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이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림니와시무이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무랑과 이스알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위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자는 곧 그의 아들 림니요 그의 아들은 야시오 그의 아들은 신마요. 그의 아들은 요아요. 그의 아들은 이또요. 그의 아들은 세라요. 그의 아들은 여아들의이며. 그 아댁에서 난 자는 곧그 아들은 암미나다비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아사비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우리엘이오, 그의 아들은 우시아요 그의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이못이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르하니, 그의 아들은 소베요 그의 아들은 나하시오, 그의 아들은 엘리아비요, 그의 아들은 여로하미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엘이오, 다음은 아비야라. 무라리에게서 난 자는 말리요, 그 아들은 님니요, 그 아들은 시므이요, 그 아들은 우싸요, 그 아들은 시므야요, 그 아들은 학귀야요, 그 아들은 아사야더라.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아세 자손 중에 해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암의 아들이요, 여로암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수의 아들이요, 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앗의 아들이요, 마스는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요, 아사랴는 스바냐의 아들이요, 스바냐는 다하세 아들이요, 다하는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알의 아들이요, 이스알은 그하세 아들이요. 그 아스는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헤만의 형제 아삽은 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데가의 아들이요, 베데가는 시무아의 아들이요, 시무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아세아의 아들이요, 바아세아는 말기아의 아들이요, 말기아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심마의 아들이요, 심마는 시므이의 아들이요, 시므이는 야아세의 아들이요, 야아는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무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단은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앞디의 아들이요, 앞디는말루의 아들이요, 말루은 하사바의 아들이요, 하사바는 아마시아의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힐기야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멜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당과 향단 위에 분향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보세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르아살이요 그의 아들은 비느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아요 그의 아들은 무라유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라요 그의 아들은 아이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이마스이더라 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 지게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 그앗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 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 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린나와 그 초원과 야뜰과 에스드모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베세메스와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개바와 그 초원과 알레멧과 그 초원과 아나독과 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열 셋이었더라 그 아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 지파 즉 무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뽑아 열 성읍을 주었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무나세 지파 중에서 열세 성읍을 주었고, 무라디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르벤 지파와 갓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제비뽑아 열두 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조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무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 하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세겜과그 초원과 게셀과 그 초원과 용무암과 그 초원과 베토론과 그 초원과 아얄론과 그 초원과 가드리몬과 그 초원이며 또그 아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므나세 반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라암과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 자손에게는 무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골란과 그 초원과 아스타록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락과 그 초원과 라목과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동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초원과 르옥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함몽과 그 초원과 기다라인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 그 초원과 다볼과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 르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 대목과 그 초원과 메바과그 초원을 주었고, 또 갓치파 중에서 길러아셀 아목과 그 초원과 마하나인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역대상 7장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숙과 시무론 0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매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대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만 2천 6 0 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아요. 이스라히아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디와 요엘과 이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 0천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 0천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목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기수하면 이만 이천 삼십사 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리오에네와 오무리와 에데목과 아비야와 아나독과 알레메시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이만 이백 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비란이요 비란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이사할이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오두머리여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자가 만 칠천 이백 명이며 이의 아들은 숙빔과 호빔이요 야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군니와 예셀과 살루미니 이는 비라의 손자더라. 문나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라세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후빔과 숫빔의 누이 마하가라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문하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보아시니 슬로보아슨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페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게미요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문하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겟은 이스옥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이앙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아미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엘르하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사바시오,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루아셀 낳았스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으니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슬퍼하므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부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인이 그가 아레윗성 베토론과 오센세라를 건설하였더라. 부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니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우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우수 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하라니요, 서쪽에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겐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문나세 자손의 지게에 가까운 베스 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한낙과그 주변 마을과, 무기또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아와 이스위야브리하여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이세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지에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스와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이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디와 이무라와. 베셀과 훅과 참아와 실사와 이드랑과 부에라요. 예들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6천 명이었더라. 역대상 8장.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딸과 게라와 아비욱과 아비수아와나아망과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방과 호람이라. 에웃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하스로 갔으니. 곧나아망과 아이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우사와 아이웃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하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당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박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수와 사갸와 미르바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독과 엘바하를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상과 세베시니, 그는 오노와 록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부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 냈더라. 아히요와 사삭과 여레목과 스바다와 아락과 에벨과 미가일과 이스바와 요한은 다 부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아와 무슬랑과 티스기와 헤벨과 이스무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긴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레에네와 실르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무라슨 다 시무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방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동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랑과 안도디아와 이브드야와 부누엘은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슬레와 스하랴와 아달랴와 야레시야와 아 엘리야와 시그리는 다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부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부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이오와 세겔리며 미글롯은 시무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내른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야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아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파하리라. 무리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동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와 딸을 낳고, 여호와 딸은 알레멧과 아스마엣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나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강과 보구로와 이스마엘과스아레와오바댜와 하나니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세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여 둘째는 여우스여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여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역대상 9장 온 이스라엘이 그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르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문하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의 자손 중에 우인이니 그는 암미웃의 아들이요 오므리의 손자요, 이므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마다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는 여우엘과 그 형제 6 9 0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이아의 손자, 무슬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느야와 미그리의 손자 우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아의 증손 루엘의 손자 스바데아의 아들 무슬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아사랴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요의 현손이요 아이둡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수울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요 또마아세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무슬람의 증손이요 무실레밋의 현손이요 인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무라리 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하수베 아들이오 아스리감의 손자요 아사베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마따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오 시그리의 손자요 아사베의 증손이며 또오바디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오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레가이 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 의 손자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아굽과달몬과 아희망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 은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곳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 아삽의 손자 고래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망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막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엘루아살의 아들 비누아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무셀레미아의 아들 스가랴는 회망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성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성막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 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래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에 오두머리된네위 사람 넷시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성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룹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 자손 살룸의 마다들 마띠데라하는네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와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하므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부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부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라. 그의 맏아들은 납둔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나답과 그돌과 아이오와 스가랴와니글롯시며 니글롯은 시오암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파알이다무리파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동과 멜렉과 다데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멕과 아스마엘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강과 보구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랴와 하나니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